제주도의 맑은 공기를 듬뿍 마시며 자란다. 오늘 전 여행을 떠날 거예요. 최고의 방울토마토가 될 거거든요. 얼마나 튼튼한지 꼼꼼히 검사받고 출발! 건강한 친구들아, 안녕! 저는 지금 비행기를 타러 달려가고 있어요.
Six Delta Bravo flight cleared to land runway two two, uh, be another F five turning at the intersection northbound taxiway.
오, 뜬다! 도착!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어야죠. 저기 셰프님들이에요. 이분들이 저를 더 반짝반짝하고 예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 최고의 방울토마토가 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마지막 준비까지 잘 마쳤어요. 가장 건강한 모습으로. 저는 지금 최고의 방울토마토가 됐으니까요. 친구야, 반가워.
제주에서 하늘 끝까지 방울토마토는 최고가 되기 위해 오늘도 여행을 시작합니다.
Excellence in flight. Korean Air.